자, 반갑습니다. 별튜브입니다. 이번 영상은 역대급 대사막 꿀팁 분신술! 자, 분신술에 대한 영상입니다. 자, 보통 대사막 핫타임 요즘 많이 하죠. 이렇게 많이 핫타임도 많이 주고, 그리고 뭐 주말엔 핫타임도 한다 그러고, 그리고 주어진 시간 동안에 몬스터를 많이 잡아가지고 룬도 맞춰야 되고, 네, 여러가지 자, 몹을 잡아야 되는 경우가 많은데, 그래서 보통 우리가 어떻게 하죠? 이렇게 웨이 타고 와가지고 여기에 있는 몬스터 일일이 다 잡고, 그죠? 일일이 다 잡은 다음에 여기를 다 잡으면 저 옆으로 이동해서 잡고, 쭉 돌고 뭐 다시 마을에 온다든지, 아니면 좀 왔다 갔다 한다든지, 아니면 어떤 분들은 본인만의 루트를 짜서 사냥을 한다든지, 그런 네, 본인들의 노하우들이 있습니다. 노하우들이 있는데, 이런 노하우들은 있지만 예를 들어서 옆에 갔는데 저기 누가 사냥을 하고 있어 지금. 이러면은 이미 내가 이동하는 시간과 사냥을 해야 되는 시간이 뺏기는 거예요. 그쵸? 왜냐하면 우리한테는 그 하루에 40분이라는 정제수의 제한이 있고, 그리고 핫타임도 1시간이라는 제한이 있어요. 그럼 그 1시간의 제한을 가장 효율적으로 쓸 수 있는 방법은 뭐가 있을까요? 바로 분신술입니다. 분신술이 뭐냐면 부캐를 이용하는 거죠. 일단 기본적으로 대사막의 단점은 몬스터 젠이 느리다는 거예요. 몬스터 젠이 느려서 무조건 내가 이동을 해야 된다는 건데, 굳이 이동을 할 필요가 없다면, 네, 그리고 내가 무게 때문에 계속 마을을 왔다 갔다 해야 할 필요가 없다면, 자, 그래서 제가 부캐릭을 지금 사막에 곳곳에 배치를 해뒀습니다. 샤이. 이렇게 여기 몬스터를 다 잡고 샤이를 잡으면 되겠죠. 샤이를 딱 들어가는 거예요. 샤이가 제가 꿀자리에 세워놨는데 누가 이미 꿀자리 찬탈하고 있군요. 자, 이렇게 사냥을 하고요. 이런 식으로 사냥이 다 끝나면 자리가 이러면은 몹이 없죠. 그럼 여기 이동을 해야 되는, 이동을 할 필요가 없습니다. 어떻게 하냐? 여기서 다른 부캐릭으로 들어가면 됩니다. 네, 다른 부캐릭으로 또 들어가 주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그러면은 다른 부캐릭에 몬스터 옆에 있겠죠. 그럼 잡으세요. 이렇게. 그러면 이동하는데 빠지는 내 정제수 시간, 그리고 이동하는데 빠지는 핫타임 시간. 핫타임 같은 경우는 가문 공유예요. 공유이기 때문에 1시간 정해져 있는 시간 동안에 얼마나 많은 몬스터를 잡느냐, 정해져 있는 정제수로 얼마나 많은 몬스터를 잡느냐에 따라서 1시간에 모을 수 있는 에다나 주화량이 다르겠죠. 그리고 가방에 무게가 차면은 마을을 계속 왔다 갔다 해야 되는 단점. 1시간 정도 하는 거에는 충분히 굳이 마을을 왔다 갔다 하지 않아도 계속 사냥만 돌릴 수가 있겠죠. 자, 이렇게 부캐 사냥이 끝나면은 다른 곳으로 또 이동을 하는 거죠. 다른 곳으로 이동을 하는 거예요. 란도 제가 배치를 해뒀어요. 이렇게 몬스터 많은 곳 배치를 해뒀습니다. 그럼 또 사냥을 하는 거죠. 이렇게.
그리고 한 4개 정도, 본 캐릭 포함해서 총 4개 정도를 다 한 다음에 이 본 캐릭으로 돌아가면은 몬스터가 또 젠이 돼 있어요. 그러니까 계속 이 4캐릭 정도만 왔다 돌아가면서 몬스터 잡고 딴 캐릭터가 몬스터 잡고 다른 캐릭터가 몬스터 잡고 다른 캐릭터하고, 네, 그렇게 된다는 거죠. 물론 이제 이렇게 많은 분들이 알게 된다면은 좀 동선이 겹치는 그런 단점이 생길 수도 있지만은 본인만의 좀 그거 잘 짜두게 되면은 좀 많이 이득을 볼 수가 있겠죠. 새벽 시간에 하면 좋을 거야. 새벽 시간 같은 데 하면 더 좋을 거고. 자, 이렇게 해서 또 디트를 들어가게 되면은 몬스터가 젠이 되어 있을 겁니다. 근데 이렇게 로그아웃 되고 이런 시간에는, 네, 사막 시간이 줄지 않잖아요. 이런 정제수의 시간이 줄지가 않고, 그리고 네, 이동하는 만큼 손해보는 이 핫타임 버프에 대한 시간도 그만큼 보존이 되는 거예요. 한 시간 내에 가장 많은 몬스터를 몰아잡아서 가장 많은 이득을 볼 수 있게 만드는 방법, 바로 이 부캐를 이용하는 법입니다. 자, 이 방법은 이제 누아르 서버의 포요야님께서 이제 공유를 해주신 방법인데, 우리 또 아프리카TV 진디김치란 닉으로 활동하고 계신, 네, 그 가문계이세요. 가문 전투력을 많이 올리시는 11만 7천인데 벌써 알려주신, 이렇게 딱 끝나면 이동하지 말고 뭐라고? 부캐릭으로 들어가라. 근데 이런 영상을 보면 꼭 그렇게 말하는 분이 있습니다. 아, 네가 부캐가 높아서 가능하지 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은 사막을 안 하는 분들이죠. 실질적으로 부캐릭은 요 자리 겹쳐가지고 실질적으로 부캐릭 같은 경우는 뭐라고 해야 되죠? 이런 경우는 있을 거예요. 지금 동선하다 보면은. 그래서 한 6개 7개 박아놓고는 없는, 야, 이런 것도 있겠네요. 굳이 4개만 하지 말고 부캐릭 싹 다 박아둔 다음에 안 겹치는 맵을 찾아가지고 거기만 사냥하는 것도 방법인 것 같네요. 방금 전까지 저렇게 샤이가 있는 맵에는 사람이 있으니까 손해를 보니까 그럼 샤이를 안 쓰는 거지. 핫타임 할 때는. 이런 식으로. 그냥 캐릭을 원래는 한 4개 정도만 돌리면 되지만 이런 식으로 겹치는 사냥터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다른 걸로 바로 캐릭 선택을 넘어가가지고 샤이는 빼고 이번 타임에는 다른 걸로만 돌리는 식으로 할 수도, 이거 충분히 응용이 가능하겠죠. 이거는. 뭐 이거는 지금 제가 방송을 녹화를 하면서 이제 발견하는 뭐 그런 부분이지만 충분히 그런 것도 응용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아마 요런 방법을 하시는 게 솔직히 이동하는 것보다 지루하지도 않고, 중요한 거는 이 1시간 동안 사냥하는 걸 이 한 명이 먹는 게 아니고 그 4캐릭 5캐릭 나눠서 먹는 거기 때문에 가방도 안 차잖아요. 가방이 안 차기 때문에 마을을 자주 왔다 가야 해야 할 일도 없다. 다만 좀 귀찮은 거는 이제 전체적으로 가방 무게가 차게 되면은 다시 한번 배치해야 되는 귀찮음은 있겠지만, 그런 캐릭이야 뭐 예를 들어서 미스틱 같은 경우 마을 갔다가 뭐 무게 비워놓고 다시 이 자리 창고에 넣어두고 다시 이 자리에 돌아온다. 뭐 그 정도의 이제 불편함은 감수할 수 있을 정도의 꿀팁이 아닌가 라고 생각을 합니다. 일단은 기본은 알려드렸으니까 응용은 시청자분들의 몫입니다. 그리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부캐 8000이면 충분합니다. 네, 8000이면 충분하니까, 네, 낮은 사냥터 잘 찾으셔가지고 꿀자리들은 방송 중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이 계세요. 어디가 좋으냐, 어떻게 어디가 좋고 이 투력 낮은데 어디가 좋고 뭐 어떻게 해야 되느냐 물어보시는데, 그거를 제가 방송에서 말하고 영상에서 말하는 순간 꿀자리가 아닙니다.
거기는 이미 <laughs> 지옥이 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거는 본인만의 자리, 본인만의 루트는 본인들이 짜셔야 됩니다. 기본을 알려드렸으니까 본인들이 루트 잘 짜셔가지고 꼭 꿀 빠시기 바랍니다. 자, 이거 다시 한번 공유해주신 우리 진디김치, 네, 누아라스 포요야님께 감사드리고, 네, 꿀팁 참고하셔가지고 많은 이득 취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